안녕하세요. 케이비더블유엠 스타자문단 문정희 수석전문위원입니다. 오늘은 일월 환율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이월 달 환율이 어떻게 흘렀는지 좀 동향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십이월 달 달러 환율은 천백팔십삼 원 정도에서 움직였습니다. 어, 하단은 천백칠십삼 원과 상단 천백구십삼 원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월간으로 봤을 때는 이십 원 내외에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월초에는 이 오미크론 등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가 좀 우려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어, 다행히 이제 오미크론의 증상이 치명적이지 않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는, 어, 빨리 좀 완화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 확진자가 크게 늘면서 이 바이러스 얘기는 결국에, 어, 십이월 한 달 내내 환율에 영향을 미쳤는데요. 이 월 초에는 또 중국에서는 지급준비율 인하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대출금리도 인하를 했습니다. 어, 경기가 그만큼 나쁘다라는 부분인데요. 어, 다행히 이제 중국에서 경기 부양에 나섰다는 점에서 오히려 시장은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이월 달 가장 빅 이벤트였던 월 중순에 있었던 미국 연준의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는데요. 어, 에프오엠씨에서는 이번에 여-, 뭐 매월 삼백억 달러로 테이퍼링 규모를 확대했고 이천이십이 년은 금리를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으로 금리를 올릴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매파적인 성향을 좀 보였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율은 크게 움직이지 않았는데 이미 에프오엠씨 전에 시장에서는 연준이 상당히 매파적이다라는 것을 예상했기 때문에 아, 실제로 실제 결과가 발표됐지만은 아, 시장 영향은 좀 미미했습니다. 이 월 후반에는 이제 미국의 연축, 연준의 긴축 때문에 이 터키 리라 그리고 칠레 페소 등 취약 신흥국의 통화가 크게 약세를 보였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서 있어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제 원화의 입장에서는 변동성이 크진 않았습니다. 어, 우선 이제 달러가 횡보를 했었고요. 또한 이제 중국 위안화가 좀 안정을 보였고 국내 금융시장에서 외국인의 주식 그리고, 어, 채권으로도 자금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수급적으로 좀 안정이 되면서 원화 환율은 좀 안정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일월 달러 환율 전망에 있어서 일단 주요 이벤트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일월 육일 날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십사일 날 한국은행의 금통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금리 결정 여부가 좀 관건이고요. 그 다음에 월 후반에는 이제 중국 그리고 한국, 미국, 유로 이런 쪽으로 이 사 분기 성장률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경제 지표가 얼마나 개선되느냐라는 부분을 확인할 부분이 있는데요. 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는 이제 얼마나 매파적이냐라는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우선 이제 지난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결과, 결과에서도 아, 충분히 매파적이었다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에, 아마 이천이십이 년에 추가로 매파적으로 더 기울일 가능성은 좀 적지 않을까라 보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최근에 주요 아이비에서는 연준이 이제 금리 인상 다음으로, 어, 자산 매입을 줄이는, 총자산을 줄이는 양적 긴축 큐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이 큐티까지 갈 경우에는 실제로 유동성이 급격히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연준 내부에서 큐티에 대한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큐티 얘기는 좀 성급한 부분이 있지 않느냐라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미국 쪽에서의 그 장기 금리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장기 금리가 하락하는 부분은 경기 그리고 물가에 대한 기대가 그만큼 약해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장단기 금리차가 급격히 좀 축소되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 연준 입장에서는 긴축을 천천히 가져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 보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나 아니면 연준의 통화 정책 성향을 봤을 때, 어, 적어도 다음 이제 회의인 삼월 에프오엠씨까지는 어, 현재 수준의, 어, 긴축 경로를 밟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달러가 크게 움직일 가능성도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일월달 주목할 이슈 두 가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바이러스 확산 여부입니다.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일월 중순 이후에는 좀 완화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일월달에 이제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됐는데 일월 중순 이후로는 바이러스 확산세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추운 겨울이 좀 지나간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또한 이제 십이월 달부터 각국에서 이제 방역 조치 등이 강화됐기 때문에 아, 사 주 정도 아니면 길게는 육 주 정도 지나는 시점이 일월 중순 이후이기 때문에 오히려 바이러스 확산세, 확산세는 좀 둔화될 것이다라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이제 경제활동이 다시 좀 재개될 것이라는 부분 때문에 오히려 시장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가 또 변수가 되고 있는데요. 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러시아와의 군사적 충돌 가능성이 좀 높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서방 국가들, 특히 이제 나토나 아니면 서유럽 국가들이 어, 전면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좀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면전 가능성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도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한 어, 긴장감이 좀 고조됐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일시적인 충돌이 있었지만은 실제로 루블화는 좀 약세를 보였지만은 글로벌 금융시장이나 아니면 원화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긴장감은 어, 일시적인 이제 변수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일월달 이제 환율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일월, 십이월에 보였던 이제 대외 불확실성, 특히 바이러스나 아니면 미국의 연준의 그 긴축 경로들, 이런 부분들이 환율을 좀 끌어올렸는데 일월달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도 어느 정도 진정될 것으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이 어, 더 가속되긴 좀 어렵지 않을까라 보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이제 미국보다는 이제 영국이나 캐나다, 호주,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제 통화정책 정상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달러보다는 비달러 통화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전망으로 인해서 어, 일월달 달러 환율은 하단은 천백오십오 원, 그리고 상단은 천백구십오 원 정도 보고 있고요. 평균 환율은 천백칠십오 원으로 십이월보다는 한 팔 원 정도 낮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케이비더블유엠 스타자문단 문정희 수석전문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